사월 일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우리 기독교인에게 있어서 록펠러라고 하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이 사람은 미국 역사상의 가장 큰 부자로 기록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천팔백칠십 년대 사십삼 세 때에 스탠다드 오일이라고 하는 석유회사를 설립해가지고 십 년 만에 세계 최대 갑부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알로페시아라고 하는 병에 걸려가지고 점점 몸이 약해져서 나중에 또 몸에 피부병까지 생겨가지고 잠을 이루지 못하고 머리까지 다 빠지고 거기다가 불안과 공포 증세가 있어서 경호원들을 밤낮 창가에다 세워놓고 해서야 겨우 잠이 들곤 하는 그 아주 심한 우울증으로 인해가지고 고통의 나날을 보내게 됐어요. 근데 더욱 불행한 일은 아니 세계 최대 부호라는 사람이 병으로 인해가지고 식사는 비스켓 몇 조각, 물 한 모금밖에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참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았죠. 의사들은 그에게 일 년을 넘기지 못할 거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그는 그때 밤에 창문으로 새들어온 달빛 아래 그 밖을 쳐다보다가 문득 어머니가 주셨던 상자 생각이 나서 그걸 들춰보니까 어머니가 아들에게 준 열 가지 교훈이 기록된 그 양피지 그걸, 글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먼지를 다 털어내고 그 글을 밤새 보면서 또 읽고 또 읽으면서 괴로워하다가 그 마지막 판에 도저히 견딜 수 없는 뜨거움이 있어가지고 침대에 일어나가지고 돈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이 뭐 세상의 모든 것의 전부다. 이렇게 소리치고 그리고 침대 곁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그는 하나님께 돌아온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교회였던 리버사이드 처치를 지어가지고 하나님께 봉헌했고 그 유명한 록펠러 재단을 세워가지고 평생 그는 수백억 달러의 기부를 해가지고 사회, 문화, 신앙 부분, 특히 기독교 신앙 부분에 공헌을 많이 했습니다. 그는 그 후에 점점 건강이 좋아져가지고 머리도 다시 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하면서 구십팔 세까지 잘 살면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다가 돌아갔습니다.
세계 최고의 갑부가 깨달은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전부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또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이다라는, 늘 기뻐하면서 모든 범사에 감사함으로 먹고 마시며 열심히 성실하게 수고하며 그 삶을 즐기며 사는 게 분복이라는 걸 깨닫고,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주어진다고 하는 것을 그는 깨닫고 그 삶을 살았던 거예요. 오늘 본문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서 심령으로 나를 누리게 하는 것보다 나은 게 없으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행복의 근본이요 원천입니다. 매일 먹는 한 끼의 식사와 마시는 물 한 모금을 맛있게 먹고 마시며 그 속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는 그런 삶이 이미 록펠러가 받은 최고의 축복을 받은 것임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인간의 욕구 충족은 그렇게 큰 것에 의해 좌우되는 게 아니라는 걸 우리가 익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나쳐가기 쉬운 사소한 것들에 만족해서 얻어진다고 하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과 십팔 절에서 항상 기뻐해라. 그리고 범사에 감사해라. 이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걸 깨닫는 게 그렇게도 어렵습니다. 작고 하찮은 일에 대해서 성실하게 대하면서 기뻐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바로 행복이고 넘치는 축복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전도서 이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기뻐하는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는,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저로 모아 쌓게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에게 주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 구절은 두 가지 말씀이 복합적으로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 다른 것 같습니까? 한 사람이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에게 지혜도 지식도 기쁨과 즐거움도 주신다는 말씀이고, 또 하나 모든 것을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주시겠다. 인간의 행복이 뭡니까? 기뻐하는 삶이 아니겠어요? 즐거움을 만끽하며 사는 게 아니겠냐 말이죠. 그러니 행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의 삶을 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이들은 어떤 이들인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서 구원해 주실 것을 믿고 복 주실 것을 믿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함께 하실 믿고 그렇게 오직 주님만 믿고 의지하는 그런 사람들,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그런 이들을 기뻐하시죠. 신명기 삼십 장 구 절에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해서 율법책에 기록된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육축의 그 모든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열조를 기뻐하신 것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저 하나님 뜻대로 바르게 살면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목적을 위해서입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면서 하나님 뜻에 의해서 우리가 천국 영생 복락 누리는 그런 백성이 되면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를 충족시켜드리면 되는 거예요. 뭘 하나님을 위해서입니까? 우리를 위해서지요. 그리고 예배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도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드리는 거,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람을 우리 깨달아야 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거꾸로 기쁨과 즐거움 얻기 위해서 세상 향락과 정욕에 몰두하게 되고 재미에만 취해 살면서 하나님 뜻을 저버리게 되니까 결국 불행한 종말을 맞게 되는 거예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칠 절에도 보니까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 내가 아나이다, 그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잔꾀를 부리고 악한 꾀를 이루는 이가 잘 될 것 같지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은 정직과 성실과 수고하며 살아가면서 족하게 여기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 그게 큰 행복임을 알아야 합니다. 요즘에 정치판에 보면 미친 개 같은 그런 한 인간이 가장 술술 닦고 있으면, 다 쓰고 있으면서도 그것도 못 되는 게 뭐 있습니까? 결국은 그런 하나님을 기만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피할 수 없는 거예요. 인간이 어떻게 쌓는 것으로 어찌 옳지 않고 불의하고 잘못된 그런 잔꾀 가지고 하나님을 능가할 수 있단 말입니까?
자기 육체의 소욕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들은 절대로 행복을 맛볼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뻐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를 고심하면서 그 길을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이들이 결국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기를 위해서 아무리 노력하고 쌓아도 나중에 보면 결국 그 모든 게 하나님을 기뻐하는 이들을 위해서 노력한 결과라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 모든 게 다 그들의 소유가 되기 때문이죠. 우리들은 모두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하나님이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을 보면서 기뻐하시는 그런 이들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 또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자, 그런 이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지혜, 지식, 희락, 그저 세상의 풍요 이런 것을 다 누리게 되고 또 늘 기뻐하는 삶을 살면서 감사함으로 족한 줄 알게 하는 게, 사는 게 사람의 본분임을 깨닫고 그것도 모든 게 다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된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은혜 안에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은 우리 힘으로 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같은 은혜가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아버지 하나님의 복이요 또 은혜요 베푸시는 사랑인 줄 믿고 오직 어찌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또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보람이 있고 감사해서 기뻐하는 그런 삶을 저희 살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직 주님을 이제 기쁘시게 하고 섬기고 충성되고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일 되도록 아버지 저희 발걸음 인도해 주세요. 인간의 어리석음 그런 생각이 또 가치관에 앞서서 내가 뭔가 해가지고 기뻐할까 즐거워할까 복을 누릴까 그런 것을 쫓아 살다 보니까 잔꾀를 부리고 악한 일을 저지르고 거짓된 것과 불의를 행하는 그런 어리석음 가운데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 그런 자들이 나라를 어지럽히고 있으나 아버지께서 그 모두 또 속히 처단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공의에 어찌 저들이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어둠의 세력이 저를 아버지 하나님 감싸고 있사오나 오직 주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들은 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공의에 심판받고 나라가 옳고 바른 그런 삶이 되도록 이 땅을 아버지 축복하시고 아버지 공산주의 같은 그런 험한 것들에 나라가 넘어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께서 말씀하실 개 같은 자들이 마지막에 이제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모든 것도 또 아버지께서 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옳고 바르고 의로운 너희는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셨으니까 그 같은 의로운 자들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뜻대로 살며 자기 행위를 옳다 여김받고 그리고 좀 주어진 그 모든 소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자를 통해서 아버지 일하시고 이 나라를 지켜주옵소서. 대통령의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용기와 담대함을 허락해 주셔서 속히 아버지 이 땅에 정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